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예심찾기. 어, 주님, 오늘도 새벽부터 지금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오늘도 실시간 기도구를 열어주셔서 그 기도굴이 있어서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주님, 일을 하다 보니 잠깐 들어갔다가 나오고 오랜 시간 없었지만 오늘 목사님께서 반장, 팀장, 팀장님들과 소통할 때에 집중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. 어, 성경 필사와 또 여백과 성경 통독이 모두 집중력을 훈련하는 시간이라 했습니다. 또한 제디 팀장이 성경 필사를 완독하고 올린 브이로그를 보면서 저도 도전이 되었습니다. 저는 성실하지 못한 것이 많습니다. 또한 최근에 더 느끼지만 집중력이 참 없는 사람입니다. 주님. 어, 그래서 어떤 일을 하면 집중력 있게 끝까지 해내가, 해내는 뒷심이 좀 부족합니다. 그런데 오늘 제디 팀장을 통해서 다시 도전받고 무슨 일이든지 집중력을 다해서 끝까지 성실하게 해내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주님. 어, 저도 이제 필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성경 통독과 여백 운동을 날마다 꾸준히 하여서 이것을 누구에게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더 깊이 있게 집중력 있게 만나기 위한 훈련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늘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주님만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방크를 만난 지 일 년이 거의 다 되었습니다. 주님, 일 년 동안 많은 시간이 있었지만 제가 집중을 다해서 훈련하지 못했기에 이 시간만큼 제 영적인 증상과 영적인 진보가 없음을 봅니다. 주님, 어, 가을 결실의 계절입니다. 다시 내년에 일 년 동안 훈련하여 제 영의 성장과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 성실하게 날마다 훈련에 임하겠습니다. 성령님, 집중력을 방해하는 악한 영 쫓아내고 내 삶에 집중력을 흐트린 모든 환경과 장애물과 생각들을 정리하여서 주님께 마음과 생각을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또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. 어, 기도학교는 내일 아내와 대화를 할 생각입니다. 지난번 대화를, 대화를 하자고 했을 때 아내가 어, 거부하였습니다. 그러나 어, 내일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할 것입니다. 그래야 해서 제가 가장으로 또 처가댁의 사위로 어, 역할을 제대로 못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그 역할을 찾고 또 가장으로서 역할을 찾고 또 가게의 대표로서 역할을 하나씩 찾아야 할 것입니다. 내일 아내에게 그 대화를 시도할 것입니다. 주님, 제가 대화할 때 제 입술에 제 마음에 힘과 능력을 주셔서 아내가 들을 때 수긍하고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그 마음에 감동을 주시옵소서. 또한 어, 잘못된 가계의 재정과 또 잘못된 부부관계 이것들을 하나하나 주님 말씀 가운데 바로 잡아가겠습니다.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밤에 잘 때 육체에 단잠 자게 하시고 육체에 다 피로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일 아내와 소통을 위해서 주님 다시 또 기도하고 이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